안녕하세요. 미주해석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은퇴 시리즈, 나는 과연 은퇴할 수 있는가? 라는 시리즈로 연금보험 절대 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얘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의 은퇴 목표는 현금 흐름 월 천만 원을 만드는 게 제 목표인 거죠. 저희 가족의 생활비는 교육비 이백만 원, 생활비 이백만 원, 그리고 주전부리 백만 원, 그래서 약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금액인데요. 과거에는 생활비, 교육비 이런 주전부리도 굉장히 낮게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한 삼 년 전부터 와이프한테 충분히 쓸 만큼 써봐라. 그래야 우리가 은퇴할 때 얼마만큼의 현금 흐름이 필요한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한 삼 년 전부터 충분히 애들 학원 보낼 거 다 보내고 생활비 충분히 쓸 만큼 넉넉할 만큼 쓰고, 그 다음에 여행을 간다든가 주말에 놀러를 다니는 것 이런 것까지 했을 때 저희 집은 약 월 오백 정도면 충분히 은퇴할 수 있는 생활비가 나온다 라고 결론이 났고요. 그러나 오백만 원만 가지고 계속해서 재투자 없이 살아간다면 굉장히 삶이 불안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은퇴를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재투자할 수 있는 오백만 원이 필요한 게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주식 재투자를 위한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아이들이 아플 수 있고 긴급하게 필요한 비상금, 이렇게 월 이백오십만 원 정도 적립할 수 있는, 그래서 합쳐서 월 천만 원이 돼야 진정한 은퇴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은퇴 후 가능한 현금성 자산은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사적연금, 두 번째는 국민연금, 세 번째는 태양광 발전 수익이 있을 수 있고요. 제가 이 태양광 발전 수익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얘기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퇴직금을 활용한 배당 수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모아가고 있는 주식 배당 수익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사적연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부모님께서 가입했던 뉴연금 플랜인데요. 수혜자가 바로 저로 돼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나이가 사십 중반이 됐을 때 이 연금을 받는 건데요. 지금 일 년에 백오십만 원 정도 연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생존연금이라고 하는데요. 말이 참 웃기죠. 자, 그런데 저희 부모님께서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무려 이십육 년간을 불입해서 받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점은 저희가 총 원금이 구만 구천팔백 원을 매월 매 십 년간 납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적립 대상 금액이 팔백십육만 오천 원이고요. 적립 수익금이 누적으로 이백사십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십 중반대 이것을 매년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백오십만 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저의 사적연금은 어떻습니까? 물론 부모님이 해주신 거지만 월 십삼만 원 이렇게 사적연금을 만들어 주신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최종 적립이 팔백십육만 오천팔백구십칠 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죠?
구만 구천팔백 원을 십 년간 납입을 했기 때문에 총 원금이 얼마 돼야 됩니까? 네, 천백구십육만 원이 돼야겠죠. 자, 그런데 이상하게 누적 적립금액이 팔백십육만 오천 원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이 말은 무엇입니까? 네, 보험 같은 경우는 선수수료를 수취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렇다면 천백구십육만 원에서 팔백만 원을 빼면 어떻습니까? 삼백팔십만 원을 연금회사에서 수수료로 가져갔다는 것이죠. 자, 이것은 수수료율로 계산해보면 몇 프로입니까? 무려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연금보험, 물론 과거 상품이라고 하지만 지금 상품이라고 특별히 다를 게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도둑놈들이죠, 도둑놈들. 엄청난 원금을 선수취해갔기 때문에 복리 투자에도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만약에 그렇다면 수수료를 만약에 제외했다라고 한다면 진정한 수익률은 얼마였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투자 기간은 무려 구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육 년을 했고요. 자, 이 중에 십 년은 어떻습니까? 구만 구천팔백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를 한 것이고요. 나머지 십육 년은 그냥 거치로 놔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투자 방법을 적립식과 거치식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저희 부모님이 그냥 보험에 들지 않고 은행에 적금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네, 사실 천구백구십팔 년도 그 시점에 시중금리는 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약 이천 년대부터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이천 년도에는 평균 시중금리가 칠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구만 구천팔백 원을 십 년 동안 적금을 들었다. 월 복리로 칠 퍼센트를 가정했을 때 세금을 제외한 만기 금액은 어, 얼마입니까? 네, 천육백오십사만 삼천 원이죠. 자, 그렇다면 뉴연금 플랜으로 인해서 수수료로 인해서 제가 그냥 적금만 들어서도 받을 수 있었던 수익금 천육백만 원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천육백오십사만 삼천 원을 십육 년 동안 거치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그 이후 이천 년 이후이기 때문에 이자율을 월 오 퍼센트로 좀 낮췄습니다. 물론 지금도 잘 찾아보면 월 사 퍼센트, 월 오 퍼센트 예금 상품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죠. 그러나 어찌됐건 뭐 지금까지 됐다라는 가정하에 아주 낮은 월 오 퍼센트를 적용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만기 저해 지급금액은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이자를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를 냈다고 가정한다 하더라도 삼천삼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현재 제가 이 계약을 해지했을 때 해지 환급금은 이천사백사십만 원이죠. 자, 그렇다면 그냥 예적금만 해서도 삼천삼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었는데 뉴연금 플랜이라고 나중에 엄청나게 좋을 줄 알았던 이 상품에 가입했더니 수수료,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이 낮았기 때문에 오히려 예적금보다 더 안 좋은 결과를 얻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제가 예적금만으로 얻을 수 있었던 수익금 삼천삼백육십만 원, 그리고 지금 해약하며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천사백사십만 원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구백이십만 원의 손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은행에 그냥 예적금 했을 경우보다 훨씬 더 많은 손해를 연금보험을 들었더니 이렇게 나더라. 저희 부모님이 나의 미래를 위해서 구십팔 년도, 몇 년 전입니까? 거의 삼십 년 전에 결단했던 이 연금, 그 결과는 너무나도 잔인했습니다. 구십팔 년도에 십만 원의 가치는 현재 가치로 따지면 약 십육만 팔천 원. 적지 않은 돈을 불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쁜 결과를 냈다는 것이죠. 제가 이거를 돌려보고 좀 화가 나고 좀 분통이 나더라고요. 마치 보험회사에 좀 사기를, 그래도 예적금 이상의 수익이 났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 보험회사에서 너무 좋아하더라 이거죠. 내가 해지하려고 했더니. 자, 이건 왜일까요? 그러면서 그 회사에서는 이제 더 이상 추가적인 배당금도 안 나오기 때문에 직접 투자하시고 원금을 가져가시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말이 사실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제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천사백만 원일 뿐이고요. 이천사백만 원이고 만약 내가 해지 않고 계속 두면은 어떻습니까? 매년 백오십사만 원을 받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육 점 삼 퍼센트 수준의 돈을 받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삼천삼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면 해지하는 게 맞겠지만 돌려받는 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뿐이고, 그러나 놔뒀을 경우에는 이 회사는 육 점 삼 퍼센트의 엄청난 높은 배당을 저한테 줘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보험회사는 지금 어떻습니까? 이천사백만 원을 나에게 돌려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채권 투자를 주로 하는 보험회사가 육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감당할 수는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해지해주는 게 보험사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한테 해지를 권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더더욱 하기 싫죠. 물론 그 시점에서 구십팔 년도에 이 연금을 설계했을 때 이 정도로 금리가 낮아질 거라 예상을 못한 것이겠죠. 어찌됐건 보험회사는 저희 부모님에게 많은 돈을 수수료로 수취해갔기 때문에 뭐 해지 안 해도 어찌됐건 이득일 겁니다. 자, 그러나 지금 현재 시점은 보험사가 해지하는 게 이득. 자, 그래서 부모님이 남겨주신, 어, 특별한 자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해지하는 것도 조금 불효라는 생각도 들고, 어차피 받아야 될 돈이 이천사백만 원 뿐이라면 차라리 놔두고 육 점 삼 퍼센트 배당을 받는 게 훨씬 이득이겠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납입할 때는 손해였지만 이제부터는 저들의 손해가 될 것이다. 그래서 그냥 죽을 때까지 받을 생각입니다. 여러분, 물론 보험 필요합니다. 자동차 보험, 손해보험, 손실보험 이런 것들은 혹시 일어날 수 있는 부정적인 상황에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보험을 들어야 되고, 이런 안정장치를 가지고 있어야 삶의 안정감을 더해주는 것이죠. 그러나 저는 연금보험은 절대로 하지 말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과거에도 저랬던 보험사가 지금이라고 뭔가 특별하게 달라졌을 거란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정말 연금보험을 하고 싶다면 차감되는 수수료가 해마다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확정 보장 수익률이 약관에 명확히 명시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수익률에 여러분들이 만족한지 확인하고 투자를 해야겠죠. 제가 여러 연금의 약관을 봤는데요. 정말 안 좋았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가입을 하-, 하지 않았고, 그것에 대해서 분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것은 영업 기밀이니까 제가 영상으로 만드는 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연금보험 이런 것들은 결국 남에게 돈을 맡기는 것입니다.
남에게 돈을 맡겨서는 경제적 자유를 얻어서 은퇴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아이에스를 운영하시고 아이알피를 운영하시고 개인연금 저축에 투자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경험과 능력을 쌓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보험회사 전문가들이, 투자 전문가들이 알아서 내 자산을 불려주겠지. 택도 없는 소리고요. 여러분들에게 막대한 수수료를 가져가게 되고 결국 예적금 투자보다 못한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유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제 기준을 바탕으로 은퇴 시리즈, 뭐 국민연금, 태양광, 퇴직금, 주식 배당 수익 이것에 대해서 어, 시리즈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댓글이 오십 개가 안 넘으면 안 할 거야. 왜 이렇게 요즘 댓글 안 남겨주세요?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십시오. 오십 개 안 넘으면 그 다음 시리즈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